선수들의 연봉과 관련해서도 지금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거 돈은 받을 수 있는 것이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네. 일단 선수 계약 11항에 보면은 국가 비상사태로 리그가 중단됐을 때 급여는 일시 중단된다는 항목이 있기 때문에 명목상으로는 이제 구단이 급여를 다 안 줄 수 있는데 메이저리그 선수 노조가 워낙에 센 곳이기 때문에 다 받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이게 또 엄청난 분쟁이 될 거고 다
네네.
아니 근데 그런데
받지 못할 거예요.
네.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그 마이너리그 선수들 빼고 메이저에 있는 선수들은 우리가 걱정할 거 아니에요.
못 받아도 되죠. 네, 네.
그렇죠.
돈 주지 말아요.
그 얘기를 하죠.
솔직하게.
네.
돈 많아도 받고 싶은 건 사람의 마음이겠지만 우리 같은 소시민보다 100배 1000배 구단주 뭐 선수들 뭐 그거는 걔들 받거나 말거나 솔직히 뭐 우리가 알 바 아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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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사실 최대 피해자는 마이너리거들이죠.
네.
선수들 중에서는 이 최저 생계비도 못 법니다. 이들은 대부분은. 그리고 뭐 이제 구장 직원들도 생각이 나고요. 구장 직원들은 일당으로 받거든요.
네.
뭐 클럽이라던가 이런 직원들도 네, 돈을 못 벌고 뭐 식당 직원들 뭐 이런 사람들 생각하면은 사실 선수들이야 뭐 절반만 받아도 많이 받죠.
세탁해주고 뭐.
네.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선수 노조는 계속해서 돈을 받으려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궁극적으로 좀 어떻게 흘러갈 것 같나요?
음. 결국에는 급여는 줄어들 수밖에 없다고 봐요. 그 비율을 가지고 이제 싸움이 벌어지는 것 같고요.
서로 줄다리기를 한다. 이제 코리아 메이저리거들에게 미치는 영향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거를 저희가 한번 훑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일단은 류현진 선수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류현진 선수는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이 사태에서 입지에는 전혀 사실은 영향은 없는 거죠.
음. 입지 걱정을 할 건 없는데 지금 더니든에 있잖아요.
네.
근데 캐나다가 입국 금지를 했어요. 해외 국적자, 네.
더니든이 플로리다죠. 네.
해외 국적자들 입국 금지를 했기 때문에 지금 플로리다에 묶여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근데 이 아내분이 임신 중이잖아요.
아, 그렇죠.
네, 좀, 네, 네,
그 산딸이 여름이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사태가
예.
음, 음, 그건 처지죠.
장기화되면은 진짜 큰일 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류현진 선수도 지금 플로리다에 발이 묶인 상황이고 캐나다로 돌아갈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음, 음,
토론토 선수단 대부분의 메이저리그 구단이 선수들에게 이제 선택을 하라고 했대요.
음,
이제 캠프지에 남던지 아니면 이제 원래 연고 도시로 돌아가던지 아니면 이제 본인의 고향, 이제 류현진 선수 같은 경우에 이제 한국으로 오는 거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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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안 돼요.
그런 거 이렇게 세 가지를 줬었는데 지금은 좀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네, 네,
아니 캠프도 이제 안 된다며. 있지 못하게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한국으로 오면은 언제 다시 돌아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묶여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음,
류현진 선수도 지금 몸 상태를 서서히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좀 악재를 맞은 상황이고 플로리다에 일단은 묶여있는.
음, 음, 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떡하지? 선수단은 다? 전부 다? 토론토 선수단이 그럼 지금 다 플로리다에 묶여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미국 국적자들은 돌아갈 수 있어요.
네.
캐나다로.
캐나다로?
네. 근데 류현진 선수는 미국 국적자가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프타 계약을 맺지 않았잖아요. 조항에 포함이 안 되는 국가잖아요.
그럼 캐나다랑 미국인은 이제 토론토로 돌아갈 수 있고, 지금 그러면은 선수단 일부만 지금 토론토로 돌아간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음, 음.
김광현 선수도 굉장히 좀 안타까운 상황이 됐습니다.
예, 김광현 선수가 아마 제일 큰 피해를 보지 않았나 싶어요. 네, 잘 나가고 있었는데, 네,
거기다 저 가족도 안 들어가고 혼자만 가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예. 이래서 좀 힘들 텐데.
뭐 원래는 이제 단체 훈련 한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씩 그거를 하려고 했었대요.
예.
불펜 세션을.
네네네.
근데 그것도 이제 못 하게 됐잖아요.
자기 돈 까먹고 있어야 돼 지금 김광현은.
예. 예, 롱토스라도 하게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왜냐하면
네.
네.
시즌이 돼야지 월급이 나온다니까요.
그렇죠. 네.
그 주급이 2주에 한 번씩 나오는데,
음.
네.
네, 맞죠.
예. 그게 시즌이 돼야지 나와요.
네.
시범 경기 때 이럴 때는 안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기 돈, 야, 미국 가서 좋다 그러는데 돈 까먹고 있네.
음. 음.
그러니까 KBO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2월 달부터 월급이 나오고 훈련만 해도 이제 돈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메이저리그
예.
아, 그게 훈련만 해도 돈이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시즌 계약인데 나눠주는 거를 11달 동안 나눠주는 거예요.
같은 경우 좀 다르네요. 네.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연봉을 시즌 내에 다 몰아주는 거고 한국은 그거를 11달 동안 나눠주는 거지 돈 버는 기간은 똑같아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지금은 훈련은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월급은 나오는 그런 상황이라고는 합니다.
음. 네, 네, 그런 거죠.
그러니까
네.
네.
저랑 똑같아요. 야구 시즌에 야구 중계하면서 건당 받고
음. 네.
네.
비시즌에 한 5개월은 그냥 손가락 빨고, 근데 지금 계속 빨고 있어요 손가락을.
음. 음.
참 이제 언제까지 마셔야 될지
예.
음.
그런 말을 듣는 일하는
걱정입니다.
<laughs>
말인데 좀 기분이 안 좋아.
<laughs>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그나마 저는 쉐보레 딜러에서
네.
음.
그래도 그 일이 근데 안 팔려요 차가.
하긴 지금 소비 심리가
다 묶여 있어 사람들이. 그 이게 소비 심리가 있겠냐고요 지금. 와, 그래서 지금 이게 여러 가지로 좀 힘듭니다. 이거 우리 5월이 저 사료값도 못 벌게 생겼어요 지금.
큰일 났네. 네.
아.
참.
이게 사실은 뭐 해설자분들도 이제 일당으로 받는 분들이 많고 또 이제 기록원 분들도 이제 일당으로 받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이 메이저리그 업계 종사자들이 좀 많이 피해를 보고 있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랬을 때는 추신수 선수, 최지만 선수, 강정호 선수에게 미치는 영향도 저희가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텐데, 이 추신수 선수는 본인이 이제 인터뷰를 했었죠.
네.
이제 돈보다는 건강이 중요하다.
음. 네.
그래서 사무국의 정지 결정을 좀 지지한다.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했었었는데,
네. 그러고 나서 텍사스는 캠프를 소집 해제했어요.
네, 이제 캠프가 폐쇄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네. 폐쇄를 해서 텍사스로 간 상황이죠. 네.
이제 추신수 선수는 다시 텍사스로 돌아갔고, 최지만 선수도 지금 사실 시범 경기에 맞춰서 몸 상태를 좀 끌어올린 상황이었는데 살짝 붕 뜨게 됐습니다.
음. 네. 음. 근데 사는 데가 템파시예요.
아, 가깝네.
아, 그래 가까워가지고 네, 괜찮아요.
플로리다에서.
네.
네.
강정호가 뭐 이득이다 이런 기사가 나왔었는데 이거는 엄청 큰 피해죠. 네.
아니, 뭐가 이득이라는 거야
맞습니다.
네.
도대체?
그러니까 시범 경기가 미뤄졌으니까 그 기간 안에 계약을 맺겠다 이런 기사가 몇 개 나왔었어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들.
말 같지도 않은 거죠.
아니 지금 거기서 이제 지금 이 아수라장이 됐는데 뭘 또 선수 보강 그럴 겨를이 어디?
네. 음, 음, 네.
그렇죠. 지금 시범 경기도 안 하고 정규 시즌도 열릴지 말지
답답하다 진짜. 아.
음,
미지수인 상황에서 강정호 선수가 계약을 따낼 수 있을지 없을지는 거의 쉽지 않다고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듭니다.
음, 네. 강정호한테는 악재죠. 네.
네.
근데 뭐 카더라 통신에는 강정호는 원래 돈이 많아요.
아, 예, 그렇네요.
아유, 그건 맞죠.
그러니까
네.
네.
그거 우리가 걱정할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아,
예.
그거는.
맞습니다.
네.
네.